야, 오늘 뭐 빠진다.
자,
아니, 그렇게 위로 올라가야 돼요? 옆으로 가면 안 돼요?
옆으로 가도 되죠.
어디로?
왜 옆으로 가도 돼?
그렇게 이렇게 위로 올라갈 게 아니라.
아니, 아, 이 줄이 좀만 더 길어서 딱 좋겠는데, 이게.
그렇지. 아무 데나 올라가세요. 안 무거워? 야, 우리 대단한 우리 시티 스카이 친구입니다. 진짜 이름처럼 정말 혁명이다, 혁명. 자, 우리 재용이 어디 갔나?
어디로 내려왔습니까?
그쪽 길로 쭉 가면 돼.
저쪽이지? 아, 줄이 좀 짧네.
여기로 올라타, 저까지만 올라타면 내리막이야.
아니, 조금만, 좀 더 길었으면 좋은데.
자, 내가 들어줄게, 살짝. 뒤에서. 잠깐만.
뒤에만.
내가 들어줄게, 잠깐만. 뒤에. 그렇지.
여기까지만.
자, 그리고. 그렇지. 자. 자. 좋은 길로 놔두고 왜 글로 가?
여기는 위아래.
자.
그렇죠.
아이고.
아, 줄이
자. 자, 역시.
조금만 더 길게.
혼자보다는, 역시, 사람은 역시, 조금이라도 도와주는 게.
야, 길이 안 와.
자, 꿋꿋하게 혼자 잘 끌고 내려가고 있습니다. 자. 야, 근데 서울 사람 맞아? 야, 이 서울 사람들 다 뺀질인 줄 알았더니, 아, 정말 일 잘한다. 우리 친구 일 잘한다.
형님, 뭐 하시는 거예요? 주인데? 아, 잣나무.
불쏘시개. 야, 일 잘한다. 야, 이게 두 분이 이게 서울에서 왔는데 이게 서울 뺀질이가 아닌데. 이야,
잘 내려간다.
멋지다. 그 나무 가지 안 걸리게. 그만큼 짧은 거 하나 저쪽에 더 있어요, 형님. 깨끗하게 빼놨더라고.
와, 기름이
야, 형이 또 불쏘시개 많이 났네. 가만있어, 불쏘시개는 내가 들고 갈까?
아니, 안 묶었어, 안 묶었어. 뭐냐고. 한 더 갖고 와야 되는 거잖아.
자. 야, 불쏘시개 아주 어르신. 딱 마른 것만 아주 딱 하셨네요. 불쏘시개. 야, 우리는 멋진 형님 또 불쏘시개 하는 장면을 또 찍어드려야지.
오늘 저거나 가져가세요.
이야. 어디 산산키로 갑니까? <laughs> 왜 멀리 가요? 산산키로 가.
장가지 부수면은 다 주워 와야지.
이야.
큰 거는 끌고 내려가야지. 찍으면서 끌고 내려야지.
모아놨다가.
에이씨, 난 장갑도 안 끼고 왔네. 끌고 가야지. 자, 저도 그냥 찍기만 하면 그러니까요. 저도 좀 끌고 내려가겠습니다. 아이고. 자, 어우, 저 친구는 벌써까지 내려갔네. 천천히 가, 친구. 시티 스카이. 천천히 갑시다. 야, 이 무더위에 진짜 땀이 그냥 막 비 오듯이 그냥 막 비가 막 줄줄 흐를 텐데. 저 바지도 금방 또 다 젖은 거 보십시오. 야, 저도 지금 얼굴에 막 비가 그냥 땀이 그냥 비 오듯이 막 지금 흘러내리는데 끌고 가고 있습니다. 아.
야, 우리 저 가서, 저거, 굴피집 가서 등록 한번 하자. 아니, 저 밑에 저기 내과 저기, 가서.
<laughs>
어디 안 되겠다.
그 좋지. <laughs> 나야 좋지. 샘터에서 그 등목하면 나야 좋지. 컨텐츠. 야, 여성분들이 너 몸매 보고 조회수 엄청 나오는 거 아니나? 야, 오호. 잘 끌고 내려간다. 왼쪽으로. 아니, 왼쪽이 아니라 저쪽으로, 우측으로 빠져야 돼. 우측으로 빠져야 돼. 그 아까 우리 왔던 돌길로 내려가면 안 되고, 우측 가는 길 있어. 아, 여기로 내려도 되겠다. 이건 짧아가지고. 이거 짧아가지고 괜찮겠다. 짧아가지고 돌에 안 걸려. 자, 조심조심. 잘 끌고 내려가세요. 자, 굴피집이 딱 보입니다. 자, 거의 다 왔습니다. 와, 진짜 땀이 막 얼굴에 완전히 그냥. 와, 어우, 눈을 못 뜨겠네. 어우. 아, 땀이 많이 나가지고 얼굴, 눈을 못 뜨겠어요. 와.
아, 한번 보실래요? 와, 보십시오. 아, 땀이 진짜 막 눈을 못 정도로 지금 땀이 나고 있어요. 아, 땀 나는 게 보이시나요? 아, 정말 장난 아니에요. 정말 덥습니다. 그래, 저 친구는 얼마나 더 덥겠습니까? 지금 선크림 발랐는데도 막 지금 눈물이 막, 야, 비 오듯 그냥 땀이 나고 있습니다. 친구 또 따라, 아이고, 저는 지금, 예. 잠시, 잠시 기다려주세요. 자, 우리 친구 또 열심히 또 한 거를 찍어드려야 되니까, 굴러내리는 걸 한번 또. 자,
신발 다 버려.
쏘세요. 어이구, 짜, 오, good! 야, 아주 알맞게 아주 굴러 내려갔어요.
정확한 포인트를 찾았습니다.
야, 기가 막히게 굴러 떨어졌어요. 아, 어르신이 얼마나 좋아하겠습니까? 예. 이야.
시원해.
자, 저도 나무, 저기를, 장가지를 끌고 나왔고. 나봐, 잠깐만, 나도, 나무, 자, 저도 나무 <laughs> 영상 찍으면서 끌고 내려왔습니다. 불쏘시개. 어이구야, 미끄럽다. 아이고, 수고했다. 땀이 그냥, 얼굴 안 보이세요. 아, 진짜, 얼굴 안 보이세요. 땀이 그 보십시오. 친구, 잘생긴 친구. 얼굴에 그냥, 비 오듯이 그냥 땀이 흐르고. 야, 대박. 이제 딱 세워놓으면 이제, 예, 다음에 이제 전기톱을 갖고 와가지고 톱으로 잘라가지고 이제 장작을 패드려야 되는데,
샤워 한번 해야 되겠다. 정말 한번, 정말. 저 하나, 저 하나 더 끌고 내려올까?
덜 끌던가? 아니, 저 재웅님이 안 끌고 오나?
아니, 올라가려니.
그래.
장난 아닌데? 올라가면 올라가겠지만.
그냥 아니야. 지금은 나무가 많아서, 저 차라리 불쏘시개, 그 형님 있잖아. 불쏘시개 그거 갖고 게 나아, 같이. 큰 거 갖고 오지 말고, 불쏘시개. 여름에는 나무 많이 안 떼서, 저 정도면 충분해. 한 달 더 떼. 지금 저거 있는 거 하고 하면, 내가 봐서는 두 달 뗀다.
어르신,
어르신, 방에 들어가셨나?
뭐,
죽을 좀 드셨나? 어르신!
주무시는가?
아니야. 밭으로 나가셨는 거 아니야? 어디 가셨지?
어르신!
어? 어디 가셨지? 밭에 가신 것 같은데? 어? 밭에 가셨나?
우리 찾으러 올라가신 거 아니야?
에이, 뭐.
어르신!
밭에 가셨나?
아, 신발이 없잖아. 신발이 없네.
어, 나가셨나? 방에 없네. 어, 밭에 가셨나 봐. 아이고.
어떻게 계시나?
밭에 가자. 땀 좀 식히고 좀 쉬어. 야, 저런 거 오늘 저 불쏘시개 주네, 오늘. 불쏘시개 하면.
어르신, 어디 갔지? 여기 있어?
자, 형님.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자, 우리 이제, 잠시만요, 형님.
어르신, 오시네. 어르신, 어르신, 어르신.
자, 우리 너무 멋진 형님이 또 불쏘시개를 멋지게. 형님, 던지세요.
일로, 일로, 일로.
던져요, 그것도 던지세요.
어?
던지세요. 어우, 대박.
네.
고생하셨습니다. 야, 형님 또 클로저.
어르신, 어르신, 뒤에 오시네.
어르신 계시네.
일로 오세요.
<laughs> 뭐 따로 하셨어요? 아유, 더우신데.
그게 뭐야, 썸박이야, 썸박이?
아,
고들빼기?
고들, 예? 사쿠라? 사쿠리 하는데?
사포리?
꼬들배기 아닐까?
썸박이.
아,
고들빼기인 줄 알았어.
아,
이 바꾸니 사람도 먹고.
나무 위에도 하나.
아, 아,
아, 그것도 있는데, 저 뒤에 또 있다니까. 저 뒤에 거 끌고 왔다니까. 이것도 나무도 10m야 끌어, 이거.
아유, 그래. 하여튼 수고하셨습니다. 아유, 불소.
아, 어?
더 갖고 와야 되지.
한번 더 올라갈까?
더 갖다 이게 해놓고, 해주면 더 해드려야지.
아우, 근데 너무 더운데? 불소. 야, 그래도 고생하는데 영상은 남겨야지. 자, 두 분이 이제, 마지막 잘라놓은 나무 지금 끌고 내려오신데, 야, 요거 하나 이제 끌고 내려온 게, 만족을 못 해가지고 지금 하나 더 끌고 내려오고 있습니다. 아따, 참 고생하셨습니다. 아따. 자, 한번 잘 한번 안 굴러가게 한번 잘 해보십시오. <laughs> 뭐요? 왜 두 개 끌고 왔어?
형, 그거 뉘어버려, 뉘어버려. 에? 아니, 그거 뉘어버리라니까?
굴려도 돼, 굴려도 돼. 옆으로 굴려도 돼요.
옆에 내리면 되잖아요.
아니, 아니, 이거 이쪽도 큰 거도.
굴려버려야 돼.
그 놔버려, 놔, 놔, 놔.
됐다. 됐어. 아이고, 고생했습니다. 그거는, 오, 그렇다. 그렇다. 그래, 냅둬라, 자연스럽게. 오케이! 역시.
아,
아, 잘했어요. 참 잘했어요. 우리 친구. 아이고, 참 잘했어요. 자, 우리 어르신 이제 요거 3개 정도만 있으셔도 아마 충분히 아마 여름이라서
엄청납니다, 엄청나.
크게 안 떼시는데, 그래도 이제 좀 많이 해주고 싶다고 이렇게 또 이 더운 날, 아이고, 땀이 그냥 막 한번 얼굴 한번 땀 한번 보시죠.
아,
그냥 땀이 그냥 비 오듯이 그냥, 아이고, 막 바지도 다 그냥 젖었고, 아이고.
아이고.
어르신, 저 나무 3개 정도, 예, 끌고 내려놨거든요.
나무 세 개. 세 개, 세 개, 세 개.
예, 일단은 뭐,
그냥
저거면은 한동안 또 하죠.
예, 좀 떼지, 그래도. 저쪽에 나무 있으니까.
이렇게 되지.
어르신, 근데 그럼 요거면 얼마 정도 가요?
뭐요?
여기 나무, 이거 정도 다 떼려면 얼마나 가요, 요 정도?
요즘은 나무 잘 안 되잖아요.
여름 저리는데 한달 되지.
한 달 떼지요.
요새는 한 물 안 넣었잖아. 요새는 밖에 날이 물 안 넣었.
그러니까.
그럼, 더워서 한 달은 떼지.
아니, 대원님, 가서 우리 등록 한번 하고 갈까, 등록.
좋지.
아, 여기.
샘터 가가지고 등록.
아니, 근데 나는, 등에 이제, 저 밑에서 한번 대쳐봐봐. 재밌죠? 나 이거 원래 어렸을 때부터 이게,
그 등모랑 가자. <laughs> 살이 보인다.
등록하면 보이니까.
<laughs> 등모하면 가자. <laughs> 샘터에서 등모한다.
상관없나?
제목 올리면 사람들 많이 본다. <laughs> 샘터에서 등모.
그거 안 해.
왜?
그거 안 해.
아니, 많이 봐야지. 그래야 스타가 되지. 아이, 참.
하는 뭐. 내가 뭐, 유튜브 할 때도 아니고.
아이, 그래도 그 모델이. <laughs> 모델이
어우, 더워.
일단 가서 씻어.
중요한,
와.
하고 와.
모델이 중요한 거지.
아니, 뭐 하는 거야. 뭐 한번 깨지는 게 뭐려.
근데 말이야, 이거 등록 갖고 와서.
그럼, 가자.
그래, 가.
어우, 좋아, 좋아. 간 김에.
어.
좋다.
어, 저, 옷 좀 빨아야 되겠다, 형님.
오케이. 자, 어르신, 쉼터, 저기 샘터 갔다 올게요.
이거, 또.
<laughs> 등록 한번 해.
야, 진짜 장난 아니네.
신발 다 나가가지고.
어?
신발 다 나가서.
힘 빠져나갔다고요?